반가워요, 친구들. 가정에서 드리는 온라인 예배 시간이에요. 잠깐, 아직 준비가 안 되었다고요? 그럼 함께 준비해봐요. 먼저 주변을 깨끗하게 정돈해요. 단정한 옷으로 갈아입어요. 성경책, 찬송가, 헌금을 준비해요. 누워있거나 간식을 먹지 않기로 약속해요. 다른 행동은 멈추고 예배에 집중해요. 찬양 시간에는 기쁜 마음으로 일어나서 따라해요. 성경 말씀은 함께 큰 목소리로 따라 읽어요. 설교가 끝나고 기도 후에는 큰 소리로 아멘해요. 아멘. 준비한 헌금은 따로 저금통이나 성경책에 모아두었다가 교회에 출석할 때 드려요. 예배가 끝날 때까지 경건하게 예배에 집중해요. 광고도 잘 듣고 기억해두세요. 그럼 예수님과 함께 기쁘고 행복한 예배 시간이 되기를 바라요.
안녕하세요, 친구들. 우리 지난 한 주간도 잘 지냈나요? 오늘도 하나님께 예배드리기 위해 나온 우리 친구들을 모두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우리가 지난 한 달 동안은 엘리야와 엘리사에 대해서 이야기를 배웠었죠. 오늘부터 한 달 동안은 새로운 성경 인물에 대해서 말씀을 배워보려고 해요. 우리 말씀 시간에 어떤 인물이 등장하게 될 것인가 기대하는 마음을 가지고 먼저 요절송과 찬양을 하면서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이여 내 마음이 확정되었고 하나님이여 내 마음이 확정되었사오니 내가 노래하고 내가 찬송하리다. 내가 노래하고 찬송하리다. 하나님이여 내 마음이 확정되었고 하나님이여 내 마음이 확정되었사오니 내가 노래하고 내가 찬송하리다. 내가 노래하고 찬송하리다. 내가 노래하고 찬송하리다.
시편 57편 7절 말씀 아멘.
살아계신 하나님, 변함없는 하나님, 내 눈, 내 맘 하나님만 바라봐.
내 눈, 내 맘 하나님만 바라봐. 내 입, 내 손 하나님만 찬양해. 행복한 날, 힘든 날도 난 하나님만 바라봐. 난 하나님만 찬양해.
살아계신 하나님, 변함없는 하나님, 내 눈, 내 맘 하나님만 바라봐.
내 눈, 내 맘 하나님만 바라봐. 내 입, 내 손 하나님만 찬양해. 행복한 날, 힘든 날도 난 하나님만 바라봐. 난 하나님만 찬양해. 주 사랑해요, 더 사랑해요. 나의 주님 사랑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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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도 나는 주를 온 마음으로 찬양하고, 오늘도 나는 주를 전심으로 예배해. 주님 품 안에 따스한 느낌에 아름다운 사랑 찬양해. 주 사랑해요, 더 사랑해요, 나의 주님 사랑해요. 주 사랑해요, 더 사랑해요, 나의 주님 사랑해요. 오늘도 나는 주를 온 마음으로 찬양하고 오늘도 나는 주를 전심으로 예배해. 주님 품 안에 따스한 느낌에 아름다운 사랑 찬양해. 오늘도 나는 주를 온 마음으로 찬양하고 오늘도 나는 주를 전심으로 예배해. 주님 품 안에 따스한 느낌에 아름다운 사랑 찬양해.
우리 다 같이 두 손 모아서 하나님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거룩한 주님의 날을 허락해 주시고 주님께 예배드릴 수 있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주님, 이 시간 우리의 예배를 기뻐 받아 주시고 이 예배를 통해 우리가 하나님을 더욱더 알아갈 수 있게 도와주세요. 우리 마음속에 찾아오셔서 우리의 마음이 온전히 하나님만 바라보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이 시간 다 같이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다니엘 1장 8절 말씀이에요. 구약성경 1231쪽에 있는 다니엘 1장 8절 말씀을 우리 한 목소리로 읽어봐요. 다니엘은 뜻을 정하여 왕의 음식과 그가 마시는 포도주로 자기를 더럽히지 아니하리라 하고 자기를 더럽히지 아니하도록 환관장에게 구하니. 아멘.
우리 친구들, 혹시 다니엘이라는 이름을 들어본 적이 있나요? 구약 성경에서 나오는 다니엘이라는 인물은 지혜롭고 총명한 유대의 소년이었어요. 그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가득했어요. 그런데 그가 한창 성장하는 시기에 그의 나라 이스라엘은 그렇게 평화롭지 못했어요. 왜냐하면 크고 강한 나라였던 바벨론이라는 나라가 이스라엘을 쳐들어와서 정복했기 때문이에요. 바벨론은 이제 다니엘의 나라 이스라엘 사람들을 포로로 끌고 갔어요. 다니엘도 이때 그의 친구들과 함께 바벨론의 포로가 되어서 바벨론에서 살게 되었어요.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은 유대인 포로 중에서 왕족과 귀족의 뛰어난 소년들을 따로 모아 바벨론의 학문과 언어를 배우게 했어요. 그리고 그들을 위해 자신이 먹는 포도주와 좋은 음식을 제공했어요. 포로에게 왕의 음식을 준다는 것은 아주 귀하게 대접한다는 의미였어요. 그러나 그 음식들은 우상들의 신전에 바쳐졌던 제물이었어요. 때문에 왕의 음식을 먹는다는 것은 단순히 맛있는 음식을 먹는 것에 그치지 않았어요. 그것은 섬기는 신을 바꾸겠다는 의미가 담겨 있었어요. 다니엘과 친구들은 하루아침에 낯선 땅에서 살게 되었지만 하나님을 잊지 않았어요. 사는 곳이 바뀌고 불리는 이름이 달라지는 것은 견딜 수 있었지만 자신들이 믿는 하나님은 그 무엇과도 바꿀 수 없었어요. 다니엘과 친구들은 마침내 뜻을 정했어요. 왕의 음식과 포도주가 자신들을 더럽히지 못하도록 이 문제를 해결하겠다 결심을 했죠. 그래서 자신들을 감독하는 환관장을 찾아가 왕의 음식을 먹지 않게 해달라고 간청했어요. 그들의 말을 들은 환관장은 주저했어요. 만약 왕이 정한 음식을 주지 않았다가 그들이 허약해지기라도 한다면 큰일이잖아요. 왕의 명령을 어긴 것에 대한 책임을 모두 져야 하니까요. 그러자 다니엘은 이렇게 제안을 했어요. 저와 제 친구들에게 채소와 물을 주신 다음 열흘이 지난 후 왕의 음식을 먹은 다른 소년들과 비교해 주세요. 다니엘은 이렇게 말을 했어요. 약속한 열흘이 지나자 감독관은 왕의 음식을 먹은 소년들의 얼굴을 살폈어요. 그리고 바로 다니엘과 친구들의 얼굴을 보았어요. 그런데 이게 어떻게 된 일일까요? 다니엘과 친구들의 얼굴이 훨씬 더 생기가 넘치고 건강해 보였어요. 그 뒤로 감독관은 다니엘과 친구들이 원하는 대로 왕의 음식 대신 채소와 물을 먹도록 허락해 주었어요.
우리 친구들, 다니엘과 친구들은 고기를 싫어하고 채소를 좋아해서 이러한 결정을 내렸을까요? 그것은 아닐 거예요. 다니엘과 친구들은 자신이 먹고 마시는 일을 할 때에도 하나님을 기억했던 것이에요. 많은 사람들은 마시는 것과 입는 것, 먹는 것, 이렇게 삶의 작은 부분에 있어서는 하나님을 떠올리지 못하고 하나님을 연관시키지 못할 때가 많이 있어요. 하지만 다니엘은 달랐죠. 다니엘은 아무리 작고 사소한 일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 무엇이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행동이 무엇인지 고민하고 행동했어요. 그래서 다니엘에게 있어서 자신의 행동과 결정과 이러한 고민의 기준은 모두 하나님이 되었어요. 이렇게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믿음을 지키기에 노력했던 다니엘과 그의 친구들의 모습을 보신 하나님께서는 어떻게 생각하셨을 것 같나요? 하나님께서는 아마도 무척이나 기뻐하셨을 것 같아요. 왕의 좋은 음식을 먹은 소년들보다 물과 채소만을 먹고 지냈던 다니엘과 그의 친구들이 더욱더 건강했던 모습을 보면은 하나님께서 그들을 기뻐하시고 또한 그들을 지켜주셨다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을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자신을 선택한 다니엘과 친구들을 혼자 내버려 두시지 않으시고 그들과 함께 하시면서 그들의 건강을 지켜주셨던 것이에요. 그렇다면 우리 친구들은 어떤가요? 이제 하나님을 위해 다른 선택을 할 수 있는 준비가 되어 있나요? 다니엘은 어떤 일을 할 때, 그 일을 결정할 때 오직 하나님만을 생각하고 하나님만을 기준으로 두었어요. 우리 친구들도 이러한 다니엘처럼 어떠한 결정이 있을 때, 어떠한 행동을 하기 전에 먼저 하나님을 기억하고 하나님의 마음을 떠올렸으면 좋겠어요. 하나님께서 좋아하시는 일이 무엇이고 하나님께서 더 원하시는 행동이 무엇인지 한번 생각했으면 좋겠어요. 내 마음을 악한 생각과 나쁜 마음으로 더럽히지 않겠다고 결심을 하는 우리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그럴 때 우리 친구들도 다니엘처럼 믿음을 지킬 수 있을 것이고 또한 우리와 함께 하신 하나님을 경험할 수 있을 거예요. 또한 거룩하고 복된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있을 거예요. 우리 친구들 역시 다니엘처럼 멋진 믿음의 자녀들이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우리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뜻을 정하거나 어떤 선택을 할 때마다 다니엘처럼 항상 하나님을 기억하기를 원합니다. 다른 무엇과도 하나님을 바꾸지 않게 하시고 결정을 할 때마다 내 욕심이 아닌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하는 우리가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다 같이 찬양하면서 정성껏 준비한 예물을 하나님께 드릴게요.
나를 계획하시고 나를 택한 하나님 너와 함께하리라 말씀하시니 나 이제 주님만 찬양하며 살리. 주만이 내 삶의 힘 되시며 방패 되시니 나 이제 주님만 사랑하며 살아가리라. 나를 붙드시는 주님만 찬양하리. 나를 계획하시고 나를 택한 하나님 너와 함께하리라 말씀하시니 나 이제 주님만 찬양하며 살리. 주만이 내 삶의 힘 되시며 방패 되시니 나 이제 주님만 사랑하며 살아가리라. 나를 붙드시는 주님만 찬양하리. 다 함께 손뼉쳐 헤이! 다 함께 발구르며 기쁨의 춤추리 헤이! 목소리 높여 주를 찬양. 다 함께 손뼉쳐 헤이! 다 함께 발구르며 기쁨의 춤추리 헤이! 목소리 높여 주를 찬양. 나 이제 주님만 찬양하며 살리. 주만이 내 삶의 힘 되시며 방패 되시니 나 이제 주님만 사랑하며 살아가리라. 나를 붙드시는 주님만 찬양하리.
우리 드린 예물을 놓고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정성과 마음을 담아 주님께 예물을 드립니다. 이 예물을 기뻐 받아주시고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 사용해 주세요. 드리는 손길들을 기억해 주셔서 세상의 재물보다 하나님을 더욱더 소중히 여기는 친구들이 되게 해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마지막으로 주기도문 하면서 예배를 마칠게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친구들, 오늘도 예배 잘 드렸나요? 우리 부모님들께서는 이제 다니엘처럼 멋진 믿음의 결정을 하겠다고 다짐하는 우리 아이들과 주먹 인사를 하면서 그들을 칭찬해 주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이제 한 주간도 건강하게 지내고요. 우리 다음 주에 또 만나겠습니다. 안녕!
다음 주에 또 만나요.